정청래 당대표의 속개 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백칠십칠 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하겠습니다.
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먼저 정청래 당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기자님 잠깐만요. 지금. 음. 지금 현재 스코어 어, 종합주가지수 사천백육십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 신기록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경주 APEC이 역대급 성과를 내며 막을 내렸습니다. APEC 이십일 개 회원국 정상이 함께 경주 선언을 채택했습니다. 경주 선언은 아시아 태평양의 새로운 미래 비전, 연결, 혁신, 번영이라는 핵심 가치로 공동체를 구축하겠다는 약속을 담았습니다. APEC 역대급 성공의 몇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큰 빚을 졌습니다 라고 미국과의 관세 협상 타결에 감사를 했습니다. 재벌 총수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저는 처음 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으로부터 존중받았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 부정선거는 없었다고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성조기를 들고 부정선거 음모론을 펼쳤던 극우 인사들은 이제 어쩝니까? 반미 시위로 전환하시겠습니까? 대선 때 GPU 오만 장 확보 공약을 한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공허한 숫자 노름이고 실현 불가능한 공약이라고 했던 비난에 보란듯이 이십육만 장을 확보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한국 에이아이 저력을 인정한 것입니다. 시진핑 주석과의 한중 관계 회복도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 매우 중요하고 의미 있는 진전입니다. 한중 문화교류, 경제협력을 기대합니다. APEC 성공을 보며 대한민국의 국운 상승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이재명 대통령의 국익중심 실용 외교의 성과가 돋보였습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순천 아랫장에 다녀왔습니다. 확실히 민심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시장에서 만난 시장 여러분들께서 엄지척을 해주시면서 APEC이 A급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APEC 주간 동안 A급 성과는 줄줄이 이어지고 K컬처 주역들은 세계를 향해 노래와 춤을 선보이고 글로벌 기업 리더들이 모여 치맥 회동을 하고 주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잔치 축제였고 이재명 대통령의 국익중심 실용 외교의 한판 승부였습니다. 둘째, 경제 분야에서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 타결로 대외 불확실성이 완화되었습니다. 아마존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의 대규모 투자를 유치했는데 특히 엔비디아로부터 GPU 이십만 장을 공급받게 된 것은 정말 놀라운, 놀라운 일이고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십육만 장은 대통령 공약이었던 오만 장 확보를 훌쩍 넘어선 숫자이고 정부 목표인 에이아이 삼 대 강국 국가로 자리매김할 발판이 마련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자동차 에이아이 산업의 새로운 챕터가 열렸습니다. 셋째, 안보에서의 성과는 민주정부가 안보에서도 유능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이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한 것은 정말 예상하지 못한 성과이지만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꾸준히 추진되어 온 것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한국 유튜브에서 핵잠수함 검색량이 무려 삼천삼백 퍼센트나 급등했다고 하는데 이 숫자가 우리 대한민국의 APEC에 대한 관심, 강한 나라에 대한 염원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제 자주국방 튼튼한 안보가 한층 강화됐습니다. 튼튼한 안보는 대외 투자로 이어지는 경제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넷째, 한중관계의 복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양국 정상은 서해 구조물 문제, 한한령 등 민감한 현안에 대해 의견을 나누고 시진핑 주석이 이재명 대통령의 방중을 요청했습니다. 이제 고위급 소통 채널도 재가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 주석의 말대로 APEC 환영 만찬에서 날아다녔던 나비가 내년 선전 APEC에서도 노래하며 날아다닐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APEC에서 정부가 이룬 합의를 구체적으로, 구체적 결과로 실현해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예상치 못한 성과에 많이 놀라겠지만 트럼프 대통령도 이재명 대통령이 관세 협상 가장 잘한 리더라고 추켜 세웠습니다. 국민들께서도 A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딴지 걸기를 그만두고 애국의 대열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함께 대미투자 관련 특별법을 준비하고 신속히 처리하겠습니다. 당 차원에서는 가칭 APEC 및 관세 협상 성과 후속 지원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설치하는 등 APEC 성과가 국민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저부터 내일 세종대전 당원 교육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APEC 성과를 알리는 국민 보고대회를 개최하고 각 지역위원회별로 당원들에게 APEC의 성과를 알리는 일을 각 지원회별로 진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케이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